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홈쇼핑 아카데미 대표 강사 김건우입니다. 저도 방송을 한 지가 이제 십이 년째가 되는군요. 저도 몰랐습니다. 그냥 시사영어사에 잘 다니다가 중고등학교 토익 토플을 잘 맡고 있다가 한 번쯤 도전해봐야지. 그래서 저도 아카데미라는 곳을 다녀봤습니다. 물론 강사로도 뛰어봤습니다. 그런데 한국 홈쇼핑 아카데미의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아, 단순한 아카데미가 아닙니다. 직접 한국 홈쇼핑 아카데미는요, 물건을 소싱합니다. 그리고 직접 방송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류센터도 가지고 있습니다. 방송 기획팀까지 운영합니다. 이런 전반적인 홈쇼핑 문화를 전부 가지고 있습니다. 국내 유일의 시스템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. 아, 그러면 왜 이런 문화가 필요할까요? 홈쇼핑은 방송을 이용한 상품의 가치를 파는 그곳이 홈쇼핑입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방송만 해서도 안 됩니다. 방송에 대한 상품을 알아야 됩니다. 그 상품을 운영하는 방송도 알아야 됩니다. 그 상품에 대한 소위 말하는 물류와 거기에 대한 고객의 소리도 들어야 됩니다. 유일합니다. 한국홈쇼핑 아카데미의 가장 큰 장점, 여러분이 선택한 이곳은요, 방송의 소싱, 그리고 운영, 그리고 기획, 모든 부분 아카데미까지. 그리고 아카데미는 현지 호스트가 직접 강사 포함 가르쳐주고 티칭을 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후회 없는 선택, 첫 번째 선택, 아카데미는요, 한국 홈쇼핑과 같아야 합니다. 여러분의 선택, 한국 홈쇼핑 아카데미가 책임지고, 아니면 제가 책임지고 믿고 따라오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